않겠습니다. 목요일 우승자죠. 참가번호 4번 남자 현영
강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 남자 현영 강민성 어제 기억나시죠?
오.
어제 어머니랑 통화하면서 막 울었는데 어머니가 어제 그 일하시는 곳에서 사장님께 특별히 허락을 받아서 라디오를 들으시고 문자도 보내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즉석에서 전화 연결을 했는데 뭐라 그러셨어요, 어머니가요?
네. 전화 연결, 네. 여태껏 제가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모습을 본 게, 통화에서 느꼈던 것 같아요. 어제, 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물론 긴 인생을 산 건 아니지만, <laughs> 네,
네.
네.
가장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제 보는 라디오로 보신 분들은 우리 강민성 씨가 어머니랑 통화하면서 계속 눈물을 흘렸던 그런 모습을 아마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어제 끝나고 어땠어요? 반응이, 주변에 반응도 있었습니까?
아, 어제 막 전화기가 터질 것 같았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우승을 하고 나서 정신을 못 차려서 이제 집에 가는 방향을 전철을 잘못 탔어요.
네. 네.
그래서 <laughs>
예, 예, 예.
네.
반대쪽으로 가다가 이제 앉아서 그 메달을 보고 있는데 옆에 그 옆옆 자리에 계신 아주머니께서 이거 국민 DJ냐고 오늘 방송한 친구냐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네. 오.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 아들이냐고 그래서 막 기특하다고 그래서 수첩에다 사인을 받아가셨어요.
예. 오. 예.
제가 DJ가 아닌데
아우, 벌써.
스타 되셨네.
네, 그래서 지지하겠다고.
와.
고마워라.
예.
야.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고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셔서 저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자취 중이세요?
네.
예.
네, 자취 중입니다.
그러면 목소리, 여자 목소리도 잘 내지만은 밥하는 거, 빨래하는 거 이런 것도 잘하겠네요.
아, 그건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어머니께서 혼자 먹고 살 줄 알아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
야, 효자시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어제 많은 성대모사 했는데 어저께 우리가 정리를 해줬어요.
네네.
많은 성대모사 중에서 박하유비 씨를 집중적으로 좀 해라. 자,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화요비 씨요.
네.
네. 잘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열심히 해서 우승자 될게요. <laughs> 여기까지.
지금 우리 재밌는 것은 진수련 양은 지금 발을 다쳐서 그렇지 다치기 전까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치마 두른 남자 선모승 같은 느낌이고요. 강민성 씨는 여성다운 남성이. 그러면은 우리 지금 두 분이서 진수련 씨도 성대모사 되는 분 있어요?
네, 저번 시간에 했던 크리스티나 성대모사.
누구? 네. 아, 크리스티나 우리 강민성 씨 되잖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크리스티나가 쌍둥이라고 생각하고 목소리 똑같은 쌍둥이 둘이 제 언니가 강민성, 동생이 진수련. 자, 크리스티나 자매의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언니! <laughs> 왜 MC분이랑 머리 크기가 똑같아요?
어우, 세상에 김승현 씨랑 머리 크기 달라요. 어제 사진 찍었어요. 김승현 씨 머리가 더 작아요.
어우, 잠깐 뒤에 서 있었어요.
아.
<laughs> 네.
진수련 씨는 약간 맹고톤이나요. 옛날에. 예.
강민성 씨, 네. 그래, 어제 저희도 참 감사할 일인데 그렇게 사인을 해주면서 어떤 생각을 드셨어요?
제가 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DJ가 되신 거라고 그 말을 들었을 때 되게 많이 감동을 받았는데 어제 그 사인 받아주셨던 어머님께서 정말 DJ 됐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제가 또 다른 분들한테 좀 즐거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더 어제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그 사인을 받아간 그 청취자분께서 하신 말씀처럼 이미 DJ가 되신 거라고 하셨다고 그랬죠.
네.
그래요. 저희 방송에 나오시면 일단 결과와 상관없이 국민입니다.
작년 여름은 정말이지 엄청 더웠습니다. 밖에 서 있기만 해도 훈제구이 같은 구릿빛 피부를 가질 수 있을 정도였죠. 하루는 횡단보도 앞에 서 있는데 할아버지 한 분이 지팡이를 힘겹게 짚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할아버지 앞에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도 인기척을 느끼셨는지 저를 바라보셨고 저는 어디까지 가시냐고 여쭌 뒤 할아버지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습니다. 사람이 가까이에만 있어도 불쾌지수가 올라가던 그때 가뜩이나 저는 몸에 열이 많아서 땀을 많이 흘립니다. 그런 제가 할아버지 손을 잡았는데요. 뭐랄까 덥다는 생각보단 우리 할아버지다, 내가 챙겨드려야 된다 싶더라고요. 그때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말이요, 학생은 올해 나이가 몇이요? 네, 할아버지 27이에요. 참 마음씨도 이쁘고 좋은 남편 만날 거요. 제 손은 길고 커다란데 할아버지는 제가 남자란 걸 못 느끼셨나 봅니다. 하지만 저는 할아버지께 저는 남자입니다 라고 말하기보단 할아버지께서 가셔야 할 곳은 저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길 안내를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할아버지를 목적지까지 모셔다 드렸는데요. 도착 후 할아버지가 바지 주머니에서 땅콩 서너 알을 꺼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고맙네, 고마워 하시는데 코끝이 찡해 왔습니다. 저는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일이 이렇게 행복한 건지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더 자주 주위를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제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이 혹시 계실까 해서요. 작은 일은 하면 할수록 중독되는 것 같아요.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착한 일, 여러분도 오늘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런 의미에서 듣기만 해도 사랑을 실천하고 싶은 곡을 추천해봅니다. 서영은입니다. 널 사랑하겠어.
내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